자, 님들, 자, 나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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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. 어어어. 더 날려봐. 훗! 자, 한 번 더 갈까? 한 번 더 갈까? 음, 어딨더라? 그렇지. 찾았다. 난리다. 헐, 헐. 헐, 헐. 야, 야, 야. 야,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해. 아이고. 아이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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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다들 괜찮으셔? 괜찮아? 어디 안 박았어? 어, 음, 음. 아, 아우. 거기 안 돼. 그거 아니야. 아이고, 힘들어. 어. 어디 갔어? 흰둥이 여기 있고. 찾았다.
아, 찾았다. 또 저리 가. 나와, 일로. 뭐해라, 꿈동생. 관농, 두식이, 석삼, 너구리, 오징어, 육개장. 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. 자, 한 번 더 갈까? 뭐야? 또 뭔데? 아, 이번에 또 자빠뜨리면 너 진짜 혼낸다. 지금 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거기가 좋아. 거기가 좋아. 좋냐고. 너 때문에 애가 지금 다리가 이 자식아 지금. 이리 오세요. 이리 와주세요. 거기 있지 마시고 오세요. 오세요. 음, 넘어져. 나나 이리 와. 으쌰으쌰으쌰. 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. 나 나나나.